룻기 사 장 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룻기 사 장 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옛적에 이스라엘에는 유산 매매나 물물 교환과 같은 일을 법적으로 분명히 할 때에는 한쪽 사람이 다른 한쪽 사람에게 자신의 신을 벗어서 주는 관습이 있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함으로써 일이 확정된다는 증거를 삼았다. 집안 간수로의 책임이 있는 그 사람이 보아스에게 당신이 사시오 하면서 자기의 신을 벗어주었다. 그러자 보아스가 원로들과 온 마을 사람들에게 선언하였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일의 증인입니다. 나는 엘리멜렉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과 기룐과 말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사겠습니다. 나는 말론의 아내인 모압 여인 룻도 아내로 맞아들여서 그 유산이 고인의 이름으로 남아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고인의 이름이 그의 고향 마을에서도 끊어지지 않고 친족들 사이에서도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일의 증인입니다. 그러자 성문 위 회관에 모인 온 마을 사람들과 원로들이 대답하였다. 우리가 증인입니다. 주님께서 그대의 집안으로 들어가는 그 여인을 이스라엘 집안을 일으킨 두 여인 곧 라헬과 레아처럼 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에브랏 가문에서 그대가 번성하고 또한 베들레헴에서 이름을 떨치기를 빕니다. 주님께서 그 젊은 부인을 통하여 그대에게 자손을 주셔서 그대의 집안이 다말과 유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베레스의 집안처럼 되게 하시기를 빕니다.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인이 자기 아내가 되자 그는 그 여인과 동침하였다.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러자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집에 자손을 주셔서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늘 기드, 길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며느리, 아들 일곱보다도 더 나은 며느리가 아기를 낳아주었으니 그 아기가 그대에게 생기를 되찾아 줄 것이며 늙음하게 그대를 돌보아 줄 것입니다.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 자기 품에 안고 어머니 노릇을 하였다. 이웃 여인들이 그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 하고 환호하였다. 그들은 그 아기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하였다. 그가 바로 이새의 아버지요 다윗의 할아버지이다. 다음은 베레스의 계보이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아멘.
룻기를 마, 마무리하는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룻기를 시작하면서 나오미의 텅 빈 인생, 남편과 아내를 잃어버리는 그 아픔과 고통을 필두로 이 룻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룻기가 마무리되면서 나오미의 그 텅 빈 인생, 텅 빈 마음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면요. 룻과 나오미를 책임질 그 기업 물을 자가 자신은 그 모든 의무와 권리를 포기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관습인 법적으로 어떤 물물 교환과 유산 매매를 공고히 할 때에 자기의 신을 벗어주는 관습대로 자신은 신을 벗어주면서 모든 것들을 포기합니다 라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장로들을 비롯한 모든 마을 사람들이 그 일에 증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보아스는 이제 공식적으로 나오미와 룻의 가문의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포하죠. 나는 이 엘리멜렉의 유산을 제가 다 받겠습니다. 값을 지불하고 나오미를 통해서 이것을 사겠습니다. 그리고 말론의 아내인 모압 여인 룻도 아내로 맞이해서 그 가문이, 기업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의 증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 한 말을 여러분들 앞에서 신실하게 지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보아스를 향해서 축복합니다. 그리고 룻과의 결혼을 축복하죠. 이 여인, 비록 이방 여인이지만 이 여인이 보아스의 가문에 들어가서 라헬과 레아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야곱을 통해서 열두 아들, 열두 지파를 낳게 만든 라헬과 레아처럼 번성하고 축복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복을 빌어줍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보아스가 이름을 떨치길 바라고, 그렇게 결혼하는 모습이 다말과 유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베레스의 집안처럼 흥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 보아스와 룻을 맺어지게 하셨고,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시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룻에게 보살핌의 은혜, 즉 헤세드를 베풀어 주셔서 아들을 주셨습니다.
룻기를 시작하면서 두 아들을 잃는 그 슬픔으로 룻기를 열었죠. 이제 룻기를 마감하면서 하나님은 이 가정, 이 가문에 아들을 주셨다라는 기쁨으로 이 책을 덮게 만드십니다. 이 일들이 있었을 때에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찾아와서 찬양을 하고 축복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나오미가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에 많은 여인들이 이 나오미를 맞이하면서 너가 정말 나오미냐, 너가 정말 기쁨이냐 라고 어, 그를 맞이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제는 그 여인이, 그 여인들이 나오미를 찾아와서 축복하면서 어, 놀라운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들을 증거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집안에 자손을 주셨고 대가 끊어지지 않기를 빈다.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며느리, 아들 일곱보다 더 나은 며느리 룻을 주셨고 그 룻이 아들을 낳았으니 그 아들이 그대에게 생기를 되찾아 줄 것이고 늙음하게 그들을 돌보아 줄 것입니다. 즉 자신은 마라, 슬픔과 괴로움이라고 고백했던 그 나오미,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애와 헤세드를 통해서 그 이름 그대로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 자기의 품에 안고 어머니 노릇을 하였다. 시어머니, 할머니지만 이 아들을, 이 아이를 자기의 아들처럼 안았다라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웃 여인들은 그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라고 축복합니다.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할머니이고 손주이지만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 아들을 잃었던 그 괴로움과 슬픔이 완전히 역전되고 반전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어머니도 아니고 아버지도 아닌 그 이웃 여인들이 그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었다라고 합니다. 좀 특별한 케이스인데요. 그 아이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지었습니다. 오벳은 섬, 섬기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 오벳을 통해서 다윗의 가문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다윗이 나게 되는 그 족보를 요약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인 룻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다윗, 그 가문을 세워가시고 더 나아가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그 과정을 룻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룻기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은 나오미 한 개인의 텅 빈 인생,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놀랍게 채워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한 개인에게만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나오미의 가정, 가문, 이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가문은 더 나아가서 온 인류 전체에 하나님의 계획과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놀랍도록 세밀하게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기쁨과 괴로움과 고통과 즐거움이 연속해서 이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때로는 기쁘다가도 슬픈 일이 생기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생겼다가도 또 즐거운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우리의 인생에 놀랍게 역사하시고 간섭하시고 개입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개입을 어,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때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우리의 인생이 괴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변하게 되는 것이죠. 반전하게 됩니다. 나오미의 인생이 그랬고요. 룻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어떤 역사와 개입이 필요합니까? 적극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적극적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놀랍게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즐거움과 기쁨이 나오미의 인생에 가득한 노년이 된 것처럼 시간이 지나갈수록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사, 사사기 시대에 룻기를 통해서 그 나오미 가정, 왕이 없어서 각자 자기의 원하는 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런 진짜 왕을 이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의 뜻, 뜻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이끌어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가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룻기를 마무리하면서 룻기 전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세밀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게 하시고, 때로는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우리에게 슬픔이 되고 괴로움이 되고 아픔이 된다 하더라도 그 아픔은 잠시이고 더 놀라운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있게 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룻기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를 섬기는 그 인생을 통해서 누군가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섬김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랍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준 영혼들을 잘 책임지게 하시고 아름답게 잘 섬김으로 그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이 넘치고 감사함이 넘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